9억 2천에서 5천 다운된 8억 7천의 매매가로 실투자금 1억 1천으로 매입해 월 순수익 221만원, 연수익률 24%까지 가능한 초급매로 도보 7분 거리에 대전 1호선 월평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TV 김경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월평동에 나와봤는데요. 2020년 준공된 준신축 다중주택이 매가 5천 다운돼 실투자금 1억 1천으로 매입해 월 순수익 221만원, 연수익률 24%까지 가능한 초급매로 나왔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대표님, 실투자금 1억 1천으로 연수익률 24%가 가능하다고요?
네, 9억 2천에서 5천 다운된 8억 7천의 매매가로 현재 대출금과 보증금을 제외하면 실투자금 1억 1천이면 매입 가능하고요. 총월세 370만원에 대출 이자를 공제하고 월순수익 221만원으로 연수익률 24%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준신축 다중주택이에요.
5천 다운된 매매가 8억 7천이면 급매가인 건가요?
그럼요. 월평동은 현재 토지 가격이 기본 1,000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은 토지 평당가로 봤을 때 94평의 건물까지 포함해 평당 1,400만원 꼴이고요. 비슷한 규모로 준공도 3년이나 더 빠른 2017년 건축된 용문동 다중주택이 현재 8억 4천에 나왔고, 월평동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 갖춘 입지 조건에 위치했으니 이 정도면 급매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월평역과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으면 교통 편의시설이 매우 좋겠는데요?
맞아요. 월평동은 대전 중심지 및 둔산, 유성 사이에 위치한 지역으로 많은 분들이 임대사업지로 찾고 있는데요. 우선 오늘 소개해드리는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에서 도보 7분 거리에 대전 1호선 월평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도 배치돼 교통시설이 매우 잘 갖춰진 지역에 위치한 매물이에요. 또 월평동 바로 앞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위치해 있고요. 먹자골목 및 대전 최대 번화가 둔산동으로의 접근성이 좋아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돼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둔산 유성으로의 접근성 등이 좋고, 특히 정부청사 시청 인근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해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다중주택이에요. 이렇게 초역세권의 입지 조건에 탄탄한 임대수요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 어떤 매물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이 이 건물인가요?
네, 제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입니다. 건물 전면은 천연석 중 가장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화강석으로 마감 시공해 깔끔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런 화강석은 강도가 높아 충격 마모에도 강해 장기간 외벽 유지가 필요한 곳에 많이 사용하고 표면이 매끈해 관리도 쉽고 눈비 등 각종 오염에도 강한 고급 건축자재인데요. 이런 화강석으로 전면을 마감 시공해 건물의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돋보이는 월평동 다중주택입니다. 전면 도로는 6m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7분만 걸어 나가면 아까 말씀드린 대전 1호선 월평역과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나오고 앞뒤로 대도로가 위치해 세입자들이 다양한 버스 노선도 이용 가능해 출퇴근 등 이동성이 매우 편리할 것 같고요. 건물 앞으로는 두 대의 주차 공간이 위치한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입니다.
그럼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시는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의 자세한 매물 정보 부탁드릴게요.
네, 대전 서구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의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 토지 61.9평, 제2종 일반주거지역, 6m 도로 접한 대지에 건물 94.7평으로 두 대의 주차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2020년 1월 준공된 총 3층 규모의 다중주택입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12세대, 1.5룸 3세대로 총 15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원룸 4세대, 1.5룸 1세대, 2층 원룸 4세대, 1.5룸 1세대, 3층 원룸 4세대, 1.5룸 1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여유있는 사이즈의 가전제품부터 가구까지 위치한 최신 풀옵션을 갖추고 있으며 적정 세대수로 임대관리가 편리해 처음 임대업 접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의 요약정보입니다. 매매가는 9억 2천에서 5천 다운된 8억 7천 초급매가로 대출 3억 8천, 보증금 3억 8천, 총월세 370만원이며 실투자금 1억 1천으로 월순수익 221만원, 연수익률 24%의 높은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세에 맞춰 올 월세 전환 시 실투자금 3억 6천으로 월순수익 441만원, 연수익률 14.7%의 수익 창출 가능하며 대출금 승계 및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도 가능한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입니다. 동급 대비 저렴한 매매가로 가격적 메리트가 우수한 다중주택, 초역세권에 각종 편의시설 임대수요가 풍부한 지역의 다중주택, 짧은 연수에 최신 풀옵션 완비로 적은 공실률을 보이는 다중주택, 올 월세 운영에도 투자금 부담이 적고 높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다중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월평동 초급매 준신축 다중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